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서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어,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 제목은 언약을 세우리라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보라는 말씀은 육신의 말씀으로 어, 눈으로 보라는 말씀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 왜냐하면 내가 언약을 세우겠다고 하는 말씀은 지금 세우는 말씀이기는 하지만 미래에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이것은 눈에 보이게 지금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지금은 말씀으로 들을 뿐이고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미래에 볼 수 있는 것이고 미래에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육신적으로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온전히 판단하지 못하고 어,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영적으로 바라볼 때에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깨달아 알 수 있기 때문에 믿음의 눈을 뜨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눈을 떠서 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겠다는 말씀인데 언약은 약속의 말씀인 것이고 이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언약을 자른다는 데서 그 이제 말씀이 시작됐습니다. 카라트 베리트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언약을 자른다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짐승을 반으로 쪼개는 예식을 얘기하는데, 짐승을 반으로 쪼갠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약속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을 때에 짐승이 반으로 쪼갬을 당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처럼 그런 이제 저주를 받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되고 관계가 끊어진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의 말씀은 일방적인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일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요, 또 복의 말씀이요, 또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행하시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모든 일들을 행하려면 그들의 공로나 인간적인 생각이나 육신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뿐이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동안에 이루어지는 것이고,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온전히 성취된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이나 공로나 그들의 형편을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언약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세우시는 언약은 무엇이냐? 그것은 이제 기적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적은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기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무 국민에게도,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서 행하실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적에 관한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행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바로 왕과 신하와 애굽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행하신 그런 기적과 같은 것을 앞으로 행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여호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실 것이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것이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는 것이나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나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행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할 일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삼가 지키는 것밖에는 없다라고 이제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삼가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보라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여섯 족속, 가나안 땅의 여섯 족속을 쫓아내실 것인데, 이런 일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는 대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해야 되는 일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지키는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가나안 땅의 족속에 대해서 어떤 때는 세 족속, 어떤 때는 여섯 족속, 어떤 때는 일곱 족속, 어떤 때는 열 족속을 가리켜 말하기도 합니다. 열 족속을 얘기할 때는 숫자가 많다는 것이고, 또 일곱 족속을 얘기할 때는 완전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여섯 족속이라고 얘기할 때는 기르가스 족속이 빠졌는데 기르가스 족속은 힘이 없고 약하고 부족한 그런 족속이기 때문에 그 족속을 빼놓고 여섯 족속을 얘기하는 것이고, 세 족속을 얘기할 때는 이 열 족속, 일곱 족속, 여섯 족속 가운데서도 가장 힘이 있는 세 족속을 일컫는 말씀이다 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여섯 족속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여섯 족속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 할 수 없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쫓아낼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하는 일은 믿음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실 줄로 믿고 믿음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지날 때도 요단강을 건널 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을 몰아내실 줄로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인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약에 세우게 되면 그 언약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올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올무가 되면 그 올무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될 것이요, 그 올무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면 결국 그 언약에 매이게 되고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킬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그들과 언약하지 말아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이 가나안 족속을 몰아낼 텐데 가나안 족속을 몰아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것은 그들의 제단들을 헐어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헐어버린다고 하는 얘기는 완전히 이제 없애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의 주상들을 깨뜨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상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바알 신들과 같은 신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부어서 만든 신 또는 돌을 깎아서 만든 신, 또 나무로 만든 신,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또한 깨뜨리고 부숴서 없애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세라 신을 상을 찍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세라 상은 이제 여자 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방인들은 이 남자 신과 여자 신이 있다고 믿었는데 주상은 바알 신을 얘기하는 거고 남자 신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제 아세라 신은 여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지하의 신을 얘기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제 없애버리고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신이라고 하는 신은 이상한 신, 낯선 신, 알지 못하는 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신들을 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질투하는 신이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이제 오해하기가 쉬운데, 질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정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절타, 이제 정당한 그런 마음, 이게 이제 질투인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질투가 아니라 다른 신에 관한 질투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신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질투하는 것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신들을 없앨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없앨 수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서 그 다른 신들을 지워야 되는 것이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무리 이방 신들을 몰아내고 그리고 천둥 벼락 번개로 그 모든 우상들, 주상들, 또 제단들을 허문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서 그런 것들을 지워버리지 않는다면 결국 이제 그들과 언약하게 되고 그들을 불러들이게 되고 그들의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그들의 제단들을 헐어버리고 주상과 또 아세라 신들을 다 없애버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약을 세우게 되면 그들의 언약을 지켜야 되는 것이고 그들의 언약이 올무가 돼서 여호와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킬 수 없게 될 뿐만 아니라 이제 그들과 언약을 섬기하게 되면 그들이 섬기는 신을 섬겨야 되는데 그들이 섬기는 신은 음란한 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은 하늘의 신과 땅의 신이 있는 것이고 그 하늘의 신, 땅의 신, 지하의 신 이런 것들이 남성과 여성을 대표하는 신들이고 이제 그런 신전 예식에서 그들이 섹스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게 되고 짐승이 섹스하는 걸 보여주게 되고 또 남자와 여자 성전 창녀 창남들이 이제 성적인 관계 맺는 것을 이제 제의 시간에 보내주는 것입니다. 보여주는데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에 대해서 금지하고 있고 또한 몰아내도록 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까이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언약을 세우지 말아야 되는 것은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육체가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이제 언약에서 어, 신들을 섬기게 되면 영적으로 음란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음식을 먹게 되면 육체적으로 어, 더러워지게 되는 것이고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영적인 것과 육체의 것도 삶이 완전히 어, 멸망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이제 성경에 보게 되면 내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의 아내로 삼는 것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금지하고 있는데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는 것, 이것은 이제 그 딸들이 남편과 잠자리를 하면서 남편을 유혹하고 남편을 넘어뜨리고 어, 남편을 자기의 성적인 도구로 삼는 것만 아니라 어, 거기에서 나온 자녀들을 자기가 뱃속에서부터 또 어린아이 키우는 동안에 그 이방 신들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할 뿐만 아니라 또 여자들이 그 자잘한 것도 살림, 구체적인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데 신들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마음으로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제물을 드리고 그 신전의 모습을 본다고 그들의 삶 전체를 이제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이방 여자가 하나 들어온다고 하는 것은 그들의 신들을 수입하는 것이고 그들의 생활 방식을 들여오는 것이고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것까지 다 이제 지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들과 결혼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떠난 삶, 이방인들과 결혼하는 삶, 또 이방 신들을 섬기는 삶이 어떠한 것인가를 바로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